늦은 밤 도시의 불빛이 하나둘 꺼져가던 시각, 나는 버스 창가에 앉아 스쳐 지나가는 가로등 불빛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차창에 비친 내 얼굴은 어느새 깊게 패인 주름과 함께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품고 있었다. 칠십여 년을 살아온 내 인생은 마음속에는 늘 설명하기 어려운 빈자리가 있었다. 남편과 사별한 지 십 년, 많이 사랑한 건 아니지만 그가 떠났을 때 내 시간은 더 이상 흐르지 않았다. 아이들은 저마다의 삶을 살아가며 내 곁을 떠났다. 가끔 전화를 걸어오는 목소리는 따뜻했지만 그 온기는 오래 가지 못하였다. 나는 여전히 혼자였다. 낮에는 사람들과 어울리며 웃어 보였지만 밤이 되면 그 웃음은 금방 사라지고 고요한 방 안에서 나를 감쌌던 건 오직 쓸쓸함뿐이었다. 먹고 살기 위해 조그만 분식집을 하며 하루하루를 힘겹게 버티고 있었다. 그날은 친구를 만나 술 한잔 하다 심야버스를 타고 집으로 향하는 길이었다. 희미한 차내 불빛 아래 앞좌석에 앉은 사람들이 졸음에 겨워 고개를 떨구고 있었다. 그리고 내 옆자리 빈자리에 한 사람이 천천히 다가와 앉았다. 나는 무심코 시선을 돌렸다가 순간적으로 눈을 피했다. 그 남자는 내 또래쯤 되어 보였다. 짙게 그을린 피부, 깔끔하게 정돈된 셔츠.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래전 잊고 있던 익숙한 감정 같은 게 느껴졌다. 술을 한 잔 마신 때문일까. 마치 예전에 어딘가에서 스쳤던 인연이 다시 돌아온 듯한 묘한 느낌이었다. 그는 가볍게 미소 지으며 인사했다.
늦은 밤인데 많이 피곤하시죠?
그 목소리는 낮게 울려 퍼졌고 나도 모르게 마음속 깊은 곳이 울컥 흔들렸다. 오랜만이었다. 이렇게 누군가의 목소리에 가슴이 반응하는 순간은. 나는 애써 담담하게 대답했다. 예, 하루가 길어서 그런지 피곤하네요. 그의 눈빛이 내 얼굴을 스치며 머물렀다. 불빛 아래서 그 눈빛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었다. 마치 오래전부터 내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던 사람처럼 진심 어린 관심이 배어 있었다.
버스가 출발하자 차창 밖 풍경이 흐릿하게 지나갔다. 우리는 몇 마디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다. 그는 자신이 얼마 전 은퇴했다고 했다. 직장에선 늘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살았지만 막상 일을 그만두고 나니 세상과 단절된 듯한 고립감을 느꼈다고 했다. 그의 이야기는 묘하게 내 마음과 닮아 있었다. 나 역시 남편을 떠나보낸 뒤 세상에서 조금씩 멀어지는 듯한 공허함을 안고 살아왔으니까. 우리는 서로의 상처를 꺼내놓지 않아도 눈빛만으로 알아볼 수 있었다. 말로 설명하지 않아도 같은 세월을 지나온 사람들이 공유하는 깊은 정서가 있었다. 그의 웃음이 차분하게 번지며 내 마음의 작은 불빛을 켰다. 그리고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아직 내 마음은 완전히 닫히지 않았다는 걸. 아직 누군가를 향해 설렐 수 있다는 걸. 버스는 깊은 밤을 가르며 달리고 있었지만 내 안에서는 오래된 시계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 듯 했다. 멈춰 있던 감정이 서서히 깨어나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다. 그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혹시 이 버스 자주 타시나요?
나는 가볍게 웃으며 대답했다. 네, 가끔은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 외로울 때 그냥 창밖을 보며 생각을 정리하고 싶어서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저도 그렇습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가 이렇게 만난 게 그냥 우연만은 아닐지도 모르겠네요.
그 말에 내 가슴이 두근거렸다. 우연이라는 단어 속에 스며든 작은 운명 같은 울림 때문이었다. 버스는 한 정류장 또 한 정류장을 지나쳤다. 우리는 계속해서 대화를 이어갔다. 취향이 비슷했고 삶의 경험도 닮아 있었다. 그는 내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어주었고 나는 오랜만에 마음 놓고 웃을 수 있었다. 시간이 어떻게 흘렀는지도 모를 만큼 짧은 순간이었지만 내겐 마치 한 편의 긴 드라마 같았다. 그리고 버스가 내릴 정류장에 다다랐을 때 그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이렇게 말했다.
혹시 다음에 차 한잔 해도 괜찮을까요?
순간 나는 답하지 못한 채 가만히 그를 바라보았다. 내 마음은 이미 대답을 하고 있었지만 입술은 쉽게 움직이지 않았다.
오랜 세월 홀로 견뎌온 시간들이 나를 조심스럽게 만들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결국 나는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 그의 미소가 내 마음 깊숙이 스며들었다. 그리고 나는 알았다. 오늘 이 만남이 내 인생의 또 다른 시작일지도 모른다는 걸. 며칠 뒤 우리는 약속대로 작은 카페에서 다시 만났다. 창가에 앉아 커피잔을 앞에 둔 그는 마치 오래 기다렸던 사람을 만난 듯 따뜻한 미소를 지었다. 나는 순간 조금 쑥스럽게 웃으며 자리에 앉았다. 카페 창밖으로는 늦가을 바람에 흔들리는 은행나무가 노랗게 물들어 있었다. 그 풍경은 우리 인생을 닮아 있었다. 화려했던 여름을 지나 이제는 잔잔하고 깊어진 가을의 시간. 그와 나 둘 다 이제는 서두를 필요가 없는 나이가 되어 있었다.
그날 이후 계속 생각났습니다.
그가 천천히 말을 꺼냈다.
이상하게 잠깐의 대화였는데도 오래 알고 지낸 사람 같은 기분이 들었거든요.
나는 그 말을 듣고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사실 나 역시 같은 마음이었다. 그날 밤 이후 그의 눈빛과 목소리가 떠올라 몇 번이나 잠을 이루지 못했으니까. 나는 조심스레 고백했다. 저도 그래요. 오랜만에 누군가와 마음이 통하는 느낌이랄까. 그냥 편안했어요. 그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편안함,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젊을 땐 설레는 감정이 전부인 줄 알았는데 지금은 마음이 놓이는 사람이 더 소중하죠.
그의 말은 내 마음을 깊이 울렸다. 그동안 나는 혼자가 익숙해져 버린 줄 알았다. 하지만 사실은 다시는 그런 설레는 마음은 누릴 수 없을 거라 스스로 단정 지었던 것이었다. 그와의 대화는 자연스럽게 흘러갔다. 서로의 가족 이야기, 지나온 삶의 굴곡, 그리고 지금의 외로움까지. 우리는 숨겨왔던 이야기들을 조심스럽게 꺼내놓았다. 나는 남편을 떠나보낸 뒤 견뎌야 했던 긴 세월을 이야기했다. 그는 한동안 말없이 내 이야기를 들어주었다. 그의 눈빛에는 동정이 아닌 진심 어린 공감이 담겨 있었다.
그것이 오히려 나를 더 편안하게 했다. 그는 자신 역시 오랜 세월 혼자 지내며 느꼈던 외로움을 털어놓았다. 사람들 속에서 웃어도 집에 돌아오면 고요만이 남았다고. 그 말은 마치 내 지난 날을 비추는 거울 같았다. 우리는 그렇게 서로의 빈자리를 마주보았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그 공허함이 두려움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다리가 되어 주었다. 카페 안은 따뜻한 조명으로 가득했고 음악은 잔잔히 흐르고 있었다. 그 순간 나는 문득 깨달았다. 오랜 시간 내 마음을 감싸고 있던 외로움이 조금씩 녹아내리고 있다는 것을. 그는 내 손을 향해 천천히 손을 뻗었다. 나는 놀라 잠시 머뭇거렸지만 결국 그의 손길을 피하지 않았다. 그의 손은 거칠고 따뜻했다. 마치 세월의 풍파를 함께 견뎌낸 흔적이 담긴 손 같았다. 그 온기 속에서 나는 오랜만에 살아있음을 느꼈다. 단순히 누군가의 손을 잡았을 뿐인데도 심장이 다시 젊어진 듯 두근거렸다. 그 손길은 말보다 많은 이야기를 전하고 있었다. 서로가 서로에게 필요하다는 것, 이제라도 함께할 수 있다는 것. 우리는 그날 카페에서 오래 머물렀다. 커피는 식어버렸지만 우리의 대화와 침묵은 여전히 따뜻했다. 시간은 흘러갔지만 우리에겐 오히려 새로운 시간이 열리고 있었다. 밖으로 나왔을 때 차가운 바람이 불어왔다. 나는 가볍게 몸을 떨었고 그는 조심스레 내 어깨에 자신의 코트를 걸쳐 주었다. 순간 내 마음 속에서 오래 닫혀있던 문이 조금 더 열리는 소리를 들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나는 혼잣말을 했다. 나 아직 사랑할 수 있구나. 그와의 만남은 점점 내 일상의 한 부분이 되어갔다. 처음에는 조심스러웠다. 혹시라도 아이들이 알게 되면 뭐라 할까? 주변 사람들이 수군대지는 않을까? 스스로조차 이 나이에 설렘을 느낀다는 사실이 어색하기도 했다. 하지만 그런 생각들은 그와 마주 앉는 순간마다 점점 옅어져 갔다. 그의 눈빛과 미소, 그리고 나를 아껴주는 태도 속에서 나는 다시금 여자로서의 나를 떠올리게 되었다. 그동안 나는 오직 엄마로, 아내로, 그리고 혼자가 된 이후엔 그저 누군가의 그림자로만 살아왔던 것 같다. 그런데 그와 함께 있을 땐 그 모든 껍질이 벗겨지고 오롯이 나 자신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
우리는 자주 공원을 걸었다. 가을이 깊어질수록 낙엽이 쌓였고 그 길을 함께 걷는 발자국 소리가 마치 우리만의 음악처럼 들렸다. 그는 걸음을 내 속도에 맞춰 천천히 옮겼다. 그리고 가끔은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그냥 옆에 있어 주었다. 그 침묵이 오히려 나를 편안하게 했다. 어느 날 그는 말했다.
가끔은 당신이 내 옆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마음이 편해집니다.
그 말은 단순했지만 내 가슴에 깊은 울림으로 남았다. 누군가에게 존재 그 자체로 위로가 된다는 건 얼마나 특별한 일인가. 나도 고백했다. 저도 그래요. 당신을 만나고 나서부터 혼자라는 생각이 조금씩 줄어들었어요. 그는 내 말을 들으며 미소 지었다. 그리고 그 순간 나는 알았다. 이 사람과 함께라면 다시는 예전처럼 외로운 밤을 보내지 않아도 된다는 걸. 우리는 작은 일상도 함께 나눴다. 서점에서 책을 고르고 작은 찻집에 앉아 차를 마시며 서로의 젊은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는 나에게 처음으로 기타를 배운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나는 그에게 아이들 어릴 적 추억을 풀어놓았다. 서로의 지난 날은 다르지만 그 이야기가 이어질 때마다 우리는 한 사람의 긴 생애를 함께 쓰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어느 저녁 노을이 물든 하늘 아래 우리는 벤치에 나란히 앉아 있었다. 붉게 물든 석양이 우리의 얼굴을 감싸고 있었다. 그는 잠시 침묵하다가 아주 조심스럽게 내 손을 다시 잡았다. 그 손길은 이전보다 더 단단했고 동시에 더 따뜻했다. 나는 그 순간 마음속 깊이 다짐했다. 이제는 더 이상 망설이지 말자고. 사랑을 뒤늦게 알게 된 게 부끄러운 게 아니라 오히려 축복일 수 있다는 걸 받아들이자고. 그는 내게 물었다.
혹시 내가 당신의 일상이 되어도 괜찮을까요?
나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작게 대답했다. 이미 그렇게 되어가고 있는 거려. 그 말에 그의 눈가가 환히 밝아졌다. 그 미소 속에서 나는 잊고 있던 젊은 날의 두근거림을 다시 느꼈다.
그날 이후 우리의 만남은 더 자연스러워졌다. 함께 식사를 하고 같은 거리를 걸으며 서로의 빈 시간을 채워주었다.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한 관계가 아니라 오직 우리 두 사람만을 위한 관계였다. 사람들은 종종 말한다. 사랑은 젊은 날의 전유물이라고. 하지만 나는 이제 안다. 사랑은 나이에 갇히지 않는다고. 마음이 열리는 순간 언제든 새롭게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을. 겨울이 가까워지면서 우리의 만남은 더욱 잦아졌다. 차가운 바람이 불어올수록 우리는 서로의 온기를 더 필요로 했다. 그는 늘 두툼한 목도리를 내게 둘러주었고 나는 작은 장갑을 챙겨 그의 손에 끼워주었다. 그 작은 배려 속에서 우리는 오래 묵혀두었던 애정을 배워갔다. 어느 저녁 눈이 흩날리던 날이었다. 우리는 공원 벤치에 앉아 하얗게 변해가는 세상을 가만히 바라보고 있었다. 그는 천천히 말을 꺼냈다.
젊었을 땐 몰랐습니다. 누군가의 곁에 이렇게 오래 아무 말 없이 앉아 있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인지.
나는 그의 옆모습을 바라보았다. 그 눈빛 속에는 허세도 과장도 없었다. 그저 진심만이 남아 있었다. 그 순간 내 마음속에 오래 닫혀있던 방이 활짝 열렸다. 나는 조심스럽게 속마음을 꺼냈다. 사실 당신을 만나기 전까진 다시는 누군가와 마음을 나눌 수 없을 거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모든 것을 다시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는 내 손을 꼭 잡았다.
당신 덕분입니다. 내가 다시 나 자신으로 돌아올 수 있는 건.
그 말에 가슴이 벅차올랐다. 우리 둘은 서로의 빈틈을 채워주고 있었다. 마치 퍼즐의 마지막 조각이 제자리를 찾은 것처럼 더 이상 흩어지지 않을 듯 단단하게 이어져 있었다. 그날 그의 집에서 우리는 따뜻한 차를 나누어 마셨다. 창밖엔 눈이 쌓여갔고 실내에는 조용한 음악이 흐르고 있었다. 그와 나는 긴 대화와 침묵 속에서 많은 것을 느꼈다. 그는 내 어깨에 조심스레 손을 얹었다. 나는 그의 품에 기댔다. 심장은 마구 뛰고 있었다. 오랫동안 잊고 있었다고 생각했던 한 여자로 돌아온 것 같다. 그 품은 따뜻했고 편안한 안식의 냄새가 났다. 마치 오랜 방황 끝에 도착한 집처럼 든든하고 익숙했다.
그날 밤 우리는 서로의 이야기를 더 깊이 나누었다. 상처와 고독, 지난날의 눈물까지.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감싸 안으며 우리는 침묵 속에서 서로를 이해했다. 사랑을 굳이 화려한 언어로 표현할 필요는 없었다. 때로는 가만히 손을 잡는 것만으로도 충분했다. 그 손끝에서 전해지는 온기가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전하고 있었으니까. 그와 함께 보내는 시간은 느리게 흘러갔다. 하지만 그 느림이 오히려 더 소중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서두르지 않았다. 이미 지나온 세월이 충분히 우리를 단단하게 만들었기에 지금의 순간만으로도 좋았다. 어느 날 그는 내게 물었다.
혹시 나와 함께하는 이 길이 당신에게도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을까요?
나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이미 그렇게 되었어요. 늦게 만났지만 그래서 더 소중해요. 그 순간 그의 눈가가 촉촉히 젖었다. 그리고 나도 알았다. 이 사랑은 젊음의 불꽃 같은 사랑이 아니라 세월이 빚어낸 깊은 향기가 있는 사랑이라는 것을. 세상은 종종 우리에게 묻는다. 그 나이에 무슨 사랑이냐고. 하지만 나는 이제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다. 사랑은 나이를 가리지 않는다. 사랑은 여전히 우리를 설레게 하고 다시 살아있음을 느끼게 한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랑은 늦게 찾아올수록 더 깊고 더 따뜻하다. 그와 나는 지금도 매일 작은 일상을 나누며 살아간다. 창가에 앉아 차를 마시고 계절이 바뀌는 소리를 함께 듣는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마다 우리는 서로에게 고백한다. 당신을 만나 다시 살아갈 힘을 얻었노라고.